안녕하세요. 바이시클 스토리지 파주운정 본점이에요. 네, 저희 매장 요즘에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매장 위치랑 간단하게 매장 소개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자, 저희 이제 매장 전면이고요. 뭐 백 평에 가까운 규모의 전기자전거 대형 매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편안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널널하게 있으니까 차 갖고 오셔가지고 이제 주차하시고 매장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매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매장 간판 보이고 이제 보시면은 저희 영업시간은 이제 열한 시부터 영업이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은 정기 휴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들어가 보시면은, 자, 오늘 지금 아직 이월 중반이라 아직 쌀쌀해가지고 좀 문을 닫고 촬영을 할게요. 그리고 사실 열한 시가 아니라 지금 이제 오픈 시간은 아닌데 제가 업무 때문에 조금 일찍 나왔어요. 자, 이제 들어오시자마자 반겨주는 거는 요즘에 이제 많이 나가는 자토바이, 자토바이 종류 정말 다양하게 이제 보유하고 있고요. 자, 이제 엑스라이더부터 뭐, 자, 많이 나가는 자토바이 끝판왕 엑스라이더부터 뭐 BR3, 그 다음에 이제 뭐 에이유테크의 몬스터 쿱이라는 제품 십육 인치로 이제 디자인이 상당히 이쁜 제품이고, 요번에 새로 출시한 엑스트론 미니 자토바이죠. 십육 인치 이 모델도. 그리고 이제 모토벨로사의 에프엑스 이십 같은 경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laughs> 좀 탄력을 튜닝을 좀 해놓은 제품이에요. 일반 모델보다는 튜닝을 하니까 확실히 좀 이쁘죠. 그 뒤에 보시면은 이제 올터레인, 이지라이드사의 올터레인, 요 모델도 이제 인기가 많은 모델이고, 자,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세그웨이의 자이워 모델인데 이거는 아직 정식으로 입고가 안 됐고요. 삼월 초 정도에 입고라고 보시면 되고, 이 제품을 오늘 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오늘 좀 일찍 나온 김에 매장 소개를 한번 영상을 찍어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 이쪽에서 보면 자토바이 종류가 다양하게 있고, 이 엑스라이더 같은 경우는 워낙 좀 많이 인기가 좀 많은 제품이라 이거 엑스라이더 파츠 좀 모아서 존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엑스라이더 teal blue 색깔이랑 그 다음에 이제 엑스 오십 같은 경우, 그 다음 미니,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은 매장에서 구매했을 때 이제 장점이 있어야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 모토벨로 제품들이 이제 좀 다양하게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제품, 이지라이드의 십육 인치 미니 몬스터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모토벨로 지식스인데 이제 아이랑 통학이 가능해가지고 이제 가격도 좀 저렴해가지고 많이 나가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티엑스 팔 프로 쓰리, 그 다음 모토벨로 엑스티 세븐 프로 쓰리, 얘네 이제 모토벨로 라인업 중에 이제 중급에서는 가장 많이 나가는 라인업이죠. 그 다음에 뭐 이지라이드 아이콘, 이 아이콘 같은 제품은 이제 가격도 좀 저렴하면서 smooth welding이 들어가지고 디자인이 좀 저렴한 가격대에 좀 이쁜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많이 찾으세요. 그 다음에 이쪽은 퀄리스포츠 존이에요. 뭐 퀄리 제품들 다양하게 있고요. 자, 엑스트론 투어, 그 다음에 뭐 엑스트론 프로 미니, 그 다음에 엑스트론 프로, 그 다음에 뒤로 돌아보면은 또 화사하게 벚나무가 있고, 그 밑에는 자, 이제 바퀴 사이즈가 좀 작은 미니 스쿠터, 여성분들 많이 타시죠, 아이랑 같이. 그 다음에 유일하게 삼 인승이 탈 수 있는 에이 텐 프로, 예, 요거는 이제 아이 두 명이라도 탈 수가 있어서 총 세 명이 탑승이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강아지, 강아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들은 이제 이디뚜뚜 이제 애견 전용 스쿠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또 와보시면은 뭐 삼륜 미니 스쿠터부터 해가지고 삼륜 자전거, 어르신들 이제 두 발 못 타시는 분들은 삼륜 자전거 많이 타시죠. 그 다음에 디자인이 이쁜 뭐 발켄 전기 자전거도 있고, 그 다음에 세그웨이에서 나오는 이제 스쿠터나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에이유테크 뭐 삼인승 스쿠터, 그 다음에 뭐 에이 나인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자토바이는 아니지만 이제 사 점 영 이제 광폭 타이어를 이제 폴딩형으로 탈 수 있는 팻바이크라고 하죠. 팻바이크 종류도 이제 벤틀러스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반대쪽으로 돌아오면은 점보 쓰리, 부릉이 점보 쓰리 배달용으로는 거의 이제 뭐 자전거에서 끝을 찍었죠. 편안한 승차감이랑 완성도 좋고 디자인도 무난하면서, 그리고 요즘 너무 검은색 자전거만 있는데 요런 이제 그린 컬러, 엑스트론 프로 같은 경우는 그린 컬러, 화이트 컬러도 있고, 이번 이십오 년 시장부터는 또 그린 컬러가 삭제된 게 저는 아쉬워요. 그린 컬러가 굉장히 이쁜데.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또 퀄리 제품, 배터리 삼십 암페어 제품도 있고, 그리고 자토바이 라인업 쭉 있고, 여기 매장 보면은 이제 창고형 매장이지만 창고 느낌이 최대한 안 들게 요런 이제 중간중간 벚나무도 좀 심어놨고, 뭐 항상 봄이죠 저희 매장은. 그 다음에 뭐 매장에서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서 뭐 이제 당연히 최저가 판매하고 조립 세팅은 무상 서비스 해드리고, 뭐 점검도 오시면은 평일날 오시면은 저희가 무상으로 해드리고, 사은품도 인터넷 못지않게 챙겨드려요. 전기자전거는 뭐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는 분도 있지만 뭐 나중에 경험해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매장이 있으면은 매장 가서 사시는 게 좋습니다. 에이에스 차원에서도 그렇고, 또 이제 관리, 자전거 관리 차원에서도 그렇고요. 요즘에 뭐 매장이 더 비싸거나 그러진 않아요. 워낙에 이제 인터넷으로 다 판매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미지수한 가격에 맞추고 저희도 인터넷 하지만 가까운 매장에서, 꼭 저희 매장이 아니더라도 꼭 동네에 있는 가까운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고 점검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저희 매장 전경 이렇게 좀 대충 보면은 상당히 이제 이렇게 넓은 매장에 전기자전거가 다양하게 있고요. 그다음 전기자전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이제 메디슨 바이크라고 좀 검색을 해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미니벨로를 좋아하는데 얘는 일반 자전거거든요. 근데 가성비랑 디자인이 좋아가지고 저희가 미니벨로 라인업 중에 유일하게 취급하는 이제 메디슨 브랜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또 이제 저희 뭐 출고 대기하는 제품이랑 그 다음에 시승용 모델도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고, 뭐 이제 파츠 같은 거, 액세서리, 용품이나 파츠는 종류가 저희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아요. 인터넷에 워낙 이제 좋은 제품 많이 팔고 있기 때문에 예, 간단한 기본적인 것만 이제 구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전거 구매하신 분들에 한하여 뭐 이렇게 좀 재밌게 사은품 다 기본적으로 받아가시고 뽑기 한 판 하셔가지고 이제 추가 사은품도 받을 수가 있고요. 뭐 이쪽에 보시면은 저희 이제 작업 공간, 그리고 저희 사무실. 자, 지금까지 이제 바이시클 스토리지 파주 운정 본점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영상 한번 정리해 봤고요. 저는 이제 조금 일찍 나와가지고 오늘 저 자이버, 세그웨이의 자이버 이제 영상을 좀 빨리 찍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매장 소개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바이시클 스토리지 파주 운정 본점이었습니다.